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쓰리디 프린팅 교육학원에서 진행하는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공개 배포 도면 십 번, 십 번 문제에 대한 해석과 모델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모든 모델링 과정 영상을 보여드렸다시피 데이터에 대한 관절이 어디인지에 대한 해석과 도면 해석에 대한 스피드가 관건이 되겠네요. 자, 이 데이터도 한번 빠르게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파트가 이런 식으로 세로축으로 나누어져 있으니까 잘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 데이터도 큰 문제 없이 한 번에 조립이 된다라는 거, 모델링도 한 장으로, 스케치 한 장으로 완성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인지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트 일부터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워진 데이터니까 세워진 부분에 대한 스케치, 그리고 관절의 중심은 이쪽이니까 저쪽에 있는 원을 맞춰서 데이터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일 안쪽에 있는 원의 파이가 들어있어서 기준으로 먼저 하나 잡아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큰 원이 들어있고 세로축으로 데이터를 무언가 그려나가기 시작하네요. 뭐 라인으로 대충 그리셔도 상관은 없고요. 아니면은 쓰리 포인트 rectangle을 활용하셔도 그리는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쓰리 포인트 rectangle, 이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도구는 있으니까 쓰는 게 좋다라는 걸 꼭 인지하시면 돼요. 그럼 빠르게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손으로 그리는 것보다 빠르다라고 판단이 되는 행위들은 부담 없이 언제든지 꼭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구속 조건이 제대로 안 들어간 부위가 보여서 그걸 제대로 넣기 위해 구속 조건을 지우는 행위를 제가 좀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데이터가 완성이 되면 벌써 이렇게 깔끔하게 구속이 어느 정도 걸린 데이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 이거를 한번 잘 넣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스케치가 안쪽에 잘리는 부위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라인으로 잘 perpendicular에 대한 방향을 기억하면서 트림으로 정리까지 해주고, 필요한 것들은 전부 추가를 해서 트림으로 정리한 데이터로 한번 이번에는 스케치를 해볼게요. 여기도 잘라주시고, 제가 이따가 점선을 라인으로 쓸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선택 영역을 나눠주는 것까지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높이에 대한 치수 먼저 입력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팔 밀리미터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 대한 전체적인 지름마저도 팔 밀리미터가 동일하네요. 자, 그리고 센터에 대한 이 오리진의 중심에 대한 위치가 양쪽이 얘랑 얘가 대칭이에요. 그럴 때는 지금 센터가 없기 때문에 라인을 이런 식으로 하나 추가를 해주셔도 전혀 문제 없다는 거. 그리고 평행을 맞춰주시게 되면 symmetry라는 기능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이터를 센터에 맞춰서 정렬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닥까지 거리 오 밀리미터 돼 있고요. 여기는 삼 밀리미터 돼 있네요. 이거는 똑같이 돼 있으실 거고, 중심에서부터 여기 벽까지가 육 밀리미터가 돼 있네요. 전체적인 건 십이 밀리미터. 제일 큰 원의 사이즈 오 밀리미터, 각도는 사십오 도. 전체적인 중심에서부터의 제일 끝까지 길이는 삼십, 높이는 중심에서부터 바닥까지 이십. 앞에 있는 chamfer가 없으니까 각도 보시고 삼이 들어있네요. chamfer를 직접 그리실 때는 삼, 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이 점선에 대한 위치 계산을 끝내주시면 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첫 번째 스케치 완성이네요. 큰 문제가 없는지 마무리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가 없는 것 같이 판단이 되니까 피니시 스케치하고 나가서 바로 돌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이만큼 돌출하시면 돼요. 이십팔 밀리미터 먼저 하고 그 다음 십팔 밀리미터 하시면 되겠죠. Symmetric Hole Length를 통해서 전체 이십팔 밀리미터 돌출하시고 스케치를 다시 키신 다음에 제가 아까 나눠놓은 그 영역을 통해서 이 부분을 잡고 이번에는 Symmetric Hole Length 십팔 밀리미터 계산을 하셔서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텍스트가 삽입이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십 번도 동일하게 텍스트를 이쪽에다가 삽입을 할게요. Extrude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잘 만드신 데이터 body 바로 꺼주시고 바로 동일한 관절 위치상으로 파트 투를 완성하시면 되겠죠. 파트 투는 스케치가 이쪽이 메인이 되겠네요. 관절의 중심이 있는 부위. 그러면 원, 그리고 이번엔 슬롯을 활용해 볼까요? 길쭉하게 하나 완성해 주시고 한쪽이 끊어지니까 끊어지는 거 마무리해 주시고 midpoint로 구속 조건도 걸어 주시고 깎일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깎이는 부분도 트림으로 정리해 주시고 그럼 상당히 빠르게 완성을 하실 수 있겠죠.
나머지는 치수를 넣으시면 되기 때문에 천천히 치수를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오 밀리미터가 되고요. 안쪽은 여기에 구멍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 구멍에 대한 치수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육 밀리미터였으니까 얘는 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전체적인 길이 값은 중심에서부터 끝까지 이십오 밀리미터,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바닥에 있는 이 치수가 십 밀리미터, 여기 있는 건 사 밀리미터, 여긴 자연스럽게 오 밀리미터가 될 것 같은데 이쪽을 사 밀리미터 떨어뜨려야 되는 게 있네요. 그리고 나면 여기에는 이 선이 남게 되는데 이 선도 마찬가지로 다른 부분을 보고 계산하시면 되죠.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 밀리미터가 되네요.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 밀리미터. 두 번째 스케치도 제가 원하는 부위가 완성이 됐습니다. 뒷부분이 깎이는 거 확인을 안 했네요. 저것도 깎아주겠습니다. Chamfer로 이건 깎을까요? Equal distance chamfer로 chamfer가 삼이라는 거 확인했으니까 입력해 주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스케치도 금방 그렸죠. 자, 피니시 스케치하고 extrude 천천히 순서대로만 얘는 돌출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큰 덩어리와 관절부터 한번 해볼게요. 큰 덩어리 symmetric hole length 전체적으로 삼십이 밀리미터의 B죠. 지금 잡은 건 지금 잡은 건 B의 두께이기 때문에 B의 두께 같은 경우는 이십팔 밀리미터에서 계산하시라는 거예요. 속에 들어가는 거니까 십칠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다시 한 번 더 extrude 관절 잡으시고 symmetric hole length를 통해 전체 길이 이십팔, 삼십이 밀리미터, 이거는 좀 더 기네요. 삼십이 밀리미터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마무리로는 안쪽에 이제 선택 영역을 잘 잡으시고 symmetric hole length 팔 밀리미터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빠른 속도로 데이터가 파트 일, 이가 완성이 되신 게 확인이 되실 거고, body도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조립이 이미 끝내, 끝나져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데이터는 조립할 때 이렇게 만들지 않으면 조립이 살짝 까다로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집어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기믹을 좀 써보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에 브라우저의 body를 component로 변경을 해주시고 지금 이 데이터는 일부러 이렇게 위치를 벗어나트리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조인트를 쓸 겁니다. 조인트 쓰시고요. 조인트의 모드를 바꿀 거예요. 지금은 전체적인 면적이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모드에 대한 항목을 Between two Face로 바꾸시고 Between two Face 양쪽의 면을 선택하시면 그 중심이 잡힌다라는 개념이라서 그 다음에는 관절 잡는 게 동일해요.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이 데이터의 관절 중심을 이런 느낌으로 잡았다라는 걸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Between to Face를 하셔야 돼요. 한번 쓰시게 되면 얘가 내가 잡은 데에 또 붙기 때문에 정확한 조립이 또 안 되죠. 그래서 얘도 component 투가 Between to Face로 선택이 되신 다음 데이터가 양쪽이 잡히실 때 관절의 중심을 동일하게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센터를 여기로 잡았기 때문에 뒤집기를 쓰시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조립되어 있는 형태처럼 완벽히 뒤집어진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완성이 됐겠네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 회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 모델링 했을 때 옵션을 켜놨기 때문에 그게 계속 적용이 돼서 revolute가 들어가는 거죠. 이건 revolute를 꼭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된 데이터 어떻게 출력할 건지, 관절에 대한 공차는 잘 들어갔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신 다음에 얘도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데이터도 저장하시기 위해서 바탕화면에 폴더를 수험번호, 이거는 십 번이니까 전 십 번으로 할 거고요. 상단에 file export 누르시고 십 그리고 스텝 파일 먼저 돼 있네요. 그럼 폴더 지정 잘 하셔서 저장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한 번 더 에프쓰리디 십 번. 마지막은 이 데이터 어떻게 출력할 건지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대로 export save as mesh, 여기 상단에 브라우저의 제일 최상단 component save as mesh 십 번 에스티엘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데이터도 마찬가지겠지만 잘 저장이 돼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데이터를 통해서 마지막 에스티엘로 slicing 소프트웨어에 집어넣어서 G코드로 변환한 하나의 데이터가 추가가 되시면 시험은 완성이 되시겠네요. 자, 일단 이 데이터 확인까지 끝나시게 되면 이번 영상도 이쯤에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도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